안녕하세요. 김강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법 제칠백삼십일 조 위반이 어떻게 보험계약 무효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대법원 판례를 기반으로 하여 실제 사례와 함께 법적 원칙을 명쾌하게 설명할 예정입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상법 제칠백삼십일 조 주요 내용. 상법 제칠백삼십일 조는 보험계약의 중요한 원칙 중 하나로 보험자와 보험계약자 간의 신뢰를 바탕으로 합니다. 중요 사항의 진실성. 보험계약자는 건강상태와 같은 중요한 정보를 숨겨선 안 됩니다. 계약의 무효 사유. 중요한 정보를 거짓으로 알리거나 고의로 숨긴 경우 계약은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규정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대법원 판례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대법원 판례에서의 적용 사례. 첫 번째 사례를 살펴보죠. 대법원은 계약 체결 당시 보험계약자가 심각한 질병을 고의로 숨긴 경우 계약을 무효로 판결했습니다. 이는 상법 제칠백삼십일 조를 엄격하게 적용한 사례입니다. 다음으로 고의와 과실의 판단입니다. 보험계약자가 중요한 정보를 고의로 숨겼다면 계약은 무효, 과실로 숨긴 경우는 계약을 취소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험자의 신의성실의 원칙도 강조할 점입니다. 보험자가 계약자의 문제를 이미 알고 있었더라도 계약이 강행됐다면 계약은 유효할 수 있습니다. 판례를 통한 실질적 사례. 이제 구체적인 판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판례 일. 보험계약자가 심장병 병력을 숨긴 경우 계약 무효 판결. 판례 이. 보험사가 과거 병력을 인지하고도 계약 체결 시 계약이 유효하다는 판결. 이러한 판례는 상법 제칠백삼십일 조의 실질적 적용을 잘 보여줍니다. 상법 제칠백삼십일 조의 영향. 상법 제칠백삼십일 조는 보험계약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보장하는 핵심 규정입니다. 이는 계약 관계자 간의 신뢰를 증진시키고 부당한 보험계약으로부터 보험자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법률 전문가의 조언. 이제 여러분이 보험계약과 관련된 문제에 직면했을 때 어떤 법적 조치를 취해야 할지 고민할 때입니다. 아래의 상담 연결을 통해 전문적인 법률 상담을 받아보세요.